한번 그대로 한번 써볼게. 탄젠트 알파 플러스 탄젠트 베타가 마이너스 이지. 그리고 탄젠트 알파 곱하기 탄젠트 베타가 마이너스 사가 될 거야. 자, 이거 구해놓고 그 다음에 또 이 부분의 두 근이 시컨트라고 나왔으니까 시컨트 알파의 제곱 플러스 시컨트 베타의 제곱이 마이너스 a일 거고 시컨트 알파 제곱 곱하기 시컨트 베타의 제곱이 마이너스 b일 거야. 근데 여기서 무엇을 이용하면 되는 거냐면 힌트만을 줄게요. 한, 어디다 적을까? 한 번 타면 세카마타 있지? 한 번 타면 세카마타. 이 식 이용하는 거야. 그러면 얘가 일 플러스 탄젠트 알파의 제곱이고 이 부분이 일 플러스 탄젠트 베타의 제곱일 거 아니야. 그지? 얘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걔를 어떻게 이용해서 구하냐. 이 식 곱셈 공식하고 똑같은 거 아니야 지금. 얘를 얘를 뭐 m과 n으로 보자면 뭐 m 플러스 n은 마이너스 이고 엠엔은 마이너스 사. 그러니까 m제곱 더하기 n제곱 구할 수 있을 거 아니냐고. 그지? 그걸 구하면 이 부분을 한 번 타면 세카마타로 다 바꿔놓고 문제를 풀면 에이비 값을 구할 수 있겠지.